리니지부터 스포츠 토토 개인회생까지 나의 도박 연대기. 천원에서 시작된 지옥, 그리고 끝나지 않은 후회. 많은 분들이 도박 연대기를 쓰시는 걸 보며 저도 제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단도를 하지 않으면 지금도 망한 인생이 더 망할 것이라는 생각에 억지로라도 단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본격적으로 반년 넘게 단도를 해낸 건 이번이 처음이나 다름없습니다. 개인회생 취소라는 사건을 계기로 알바하면서 시간이 날 때 조금씩 정리해보려 합니다. 글솜씨가 서툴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작 공익과 피씨방, 그리고 천원의 악연. 때는 이천 년대 초반, 제가 공익 근무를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집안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고 대학을 갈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공익 근무 월급으로는 생활이 불가능했기에 몰래 피씨방 야간 알바를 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곳에서 손님들과 자연스럽게 친해졌고 리니지 같은 게임 이야기와 스포츠 이야기로 밤을 새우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피씨방에서 알게 된 형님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야, 스포츠 토토 해봤냐? 저는 단호히 아니요, 안 해봤어요. 라고 대답했죠. 그러자 그 형님이 말했습니다. 소액으로 재밌게 볼 수 있어. 그냥 간단하게 즐기는 거야. 그 말에 호기심이 생겨 케이비엘 농구 토토에 천 원을 걸었습니다. 전반 오십 대 오십, 최종 구십 대 구십, 아무 생각 없이 적어냈죠. 그런데 기적처럼 적중이 됐습니다. 배당이 무려 백 배, 단돈 천 원이 십만 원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느낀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하늘이 나를 선택한 듯 인생이 달라질 것 같은 착각이 스며들었죠. 그러나 그건 천 원짜리 복권이 아니라 끝없는 지옥으로 초대하는 문이었습니다. 본격적인 빠짐 프로토와 한폴락의 지옥. 그 후 저는 농구 토토로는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더 큰 돈, 더 빠른 쾌락을 찾아 프로토와 축구 승무패에 손을 대기 시작했죠. 그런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프로토는 삼 경기 이상 묶어야 했습니다. 한 폴만 틀려도 꽝. 이른바 한폴락의 지옥에 매번 빠졌습니다. 이번엔 될 거야. 설마 또 한 폴만 틀리겠어? 하지만 매번 결과는 같았습니다. 손에 쥔 건 낙첨종이뿐. 미친 듯이 분노가 치밀었지만 이미 돈은 다 빠져나간 뒤였습니다. 공익 월급과 알바비 따위로는 감당할 수 없는 세계였죠. 결국 저는 공익 소집 해제 전까지 도박을 접었습니다. 그때는 겨우 멈췄지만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다시 시작된 불길, 새벽 알바와 단란주점 사장님. 공익이 끝난 뒤 다시 피씨방 야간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새로운 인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 리니지 서버에서 유명한 전투열 군주이자 단란주점 사장님을 알게 된 게 결정적이었죠. 그 사장님은 혈원들과 피씨방에서 자주 모임을 가졌고 저에게도 꾸준히 서버 이전을 권유했습니다.
처음엔 거절했지만 결국 장비 지원을 약속받고 서버를 옮기게 됐습니다. 현질까지 하며 구검 육셋을 맞추고 성을 차지하면서 성혈의 일원이 되었죠. 성혈의 자부심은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때부터였습니다. 성혈에서 알게 된 사람들과 점점 더 친해지면서 게임을 넘어 현실의 도박판으로 발을 들이게 된 겁니다. 스크린 경마와 바다 이야기, 그리고 나락. 리니지를 하던 한 친구가 어느 날 말했습니다. 요즘 재밌는 거 있는데 같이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간 곳은 바로 스크린 경마장과 바다 이야기 오락실. 처음 보는 그 화려한 불빛과 쉽게 쏟아지는 돈의 흐름에 제 이성은 무너졌습니다. 그동안 리니지에서 현질로 장만했던 장비, 피땀 흘려번 돈 모두 그곳에서 사라졌습니다. 클릭 몇 번으로, 버튼 몇 번으로 몇백만 원이 순식간에 날아가는 경험은 제 인생의 기준을 완전히 망가뜨렸습니다. 허탈했습니다. 리니지까지 접어버리고 친구와의 관계도 끊고 결국 남은 건 허무와 후회뿐이었죠. 하지만 인간은 쉽게 멈추지 못합니다. 저는 결국 다시 프로토로 돌아왔습니다. 변곡점 태국으로 간 친구들. 시간은 흘러 이천십 년대 초반. 바다 이야기 오락실들이 단속으로 문을 닫자 제 친구들과 단란주점 사장님은 새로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사설 사이트 운영. 그들은 태국으로 떠나며 저에게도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머니를 두고 떠날 수 없다며 거절했습니다. 그 선택 덕분에 최소한 해외까지는 가지 않았지만 제 도박 인생의 두 번째 굴곡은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친구들은 결국 사설 운영으로 처벌받고 벌금에 난리가 났습니다. 저 역시 그들과 함께 사설에 발을 담그며 인생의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후회와 깨달음. 돌이켜보면 모든 건 공익 시절 천 원에서 시작됐습니다. 그 천 원이 십만 원이 되지 않았다면 제 인생이 이렇게까지 망가졌을까요? 만약 그때 만약 그때만 아니었더라면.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후회하며 살아왔습니다. 친구들을 도박에 입문시킨 것도, 그로 인해 모두가 나락으로 떨어진 것도 제 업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 적겠습니다. 쓰다 보니 문맥이 엉키는 부분도 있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분명 누군가에게 경고가 될 수 있는 글이라 믿습니다. 편돌이 알바하며 짬나는 시간마다 제 연대기를 이어서 쓰겠습니다. 아직 이야기하지 못한 수많은 사건들, 사설에서의 사건들, 친구들의 몰락, 그리고 제가 어떻게 단도를 결심했는지 모두 풀어내보겠습니다. 태국으로 떠난 그들. 이천십 년대 초반 한국의 사행성 오락실들이 줄줄이 문을 닫을 때였습니다. 바다 이야기, 슬롯머신, 그 모든 것들이 단속에 걸려 흔적조차 사라지고 있었죠. 하지만 제 친구들과 그 단란주점 사장님은 다른 길을 찾았습니다. 한국에서 답이 없으니 해외로 가자. 그들은 결국 태국을 선택했습니다. 그곳에서 직접 사설 사이트를 운영하며 돈을 벌겠다 했습니다.
야, 너도 같이 가자. 한국에 남아서 뭐하려고? 여기선 판을 키워도 아무도 뭐라 안 해. 그 유혹은 달콤했습니다. 하지만 제겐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난 못 간다. 어머니 두고 어떻게 떠나냐? 그렇게 손사래를 치며 거절했습니다. 그 길이 저를 지옥에서 완전히 막아준 건 아니었지만 적어도 해외로 끌려가 범죄 한가운데에 앉는 건 피할 수 있었죠. 남겨진 자의 선택. 친구들이 태국으로 떠난 후 저는 한국에 남아 피씨방 알바와 프로토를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큰 빚은 없었지만 그렇다고 번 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태국으로 떠난 친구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야, 우리 사이트 들어와라. 너 같은 애 필요하다. 그들은 제가 잘 빠져나오지 못할 걸 알았던 겁니다. 처음엔 단순히 회원으로 초대받아 베팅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함정이었죠. 사설은 달랐습니다. 프로토처럼 한 폴락에 멘탈이 깨지는 게 아니라 끝없이 충전할 수 있는 구조였죠. 지면 다시 충전, 또 충전. 아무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충전 더 해드릴게요라며 고객센터에서 제 등을 떠밀었습니다. 친구들의 몰락. 시간이 지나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태국에 있던 제 친구들이 결국 현지 경찰과 한국 수사망에 걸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설 사이트는 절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돈은 눈앞에서 굴러오지만 그것만큼 빠르게 무너져 내리죠. 벌금 수천, 형사처벌, 집안 파탄. 저와 함께 프로토를 하던 그 친구들이 결국 그렇게 하나둘 무너져갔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같이 가지 않길 정말 잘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멀쩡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저 역시 한국에서 사설에 빠져 알바비며 용돈이며 모아둔 걸 모조리 날리고 있었습니다. 한순간에 전업 베터. 게임도 접고 친구도 잃고 남은 건 허무뿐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프로토 전업을 자처했습니다. 토프세이 같은 커뮤니티에 들어가 분석글을 쓰며 마치 전문가라도 된 듯 착각했습니다. 이번 주는 이 팀이 무조건 이긴다. 통계상 칠십 퍼센트는 이쪽이다. 추종자도 조금씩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제 분석을 보고 따라 베팅하곤 했죠. 하지만 결과는 뻔했습니다. 따봤자 제한된 한도, 잃으면 걷잡을 수 없는 낙폭, 실속 없는 베터. 결국 저는 그저 허공에 돈을 날리는 또 한 명의 도박꾼일 뿐이었습니다. 다시 다가온 유혹. 몇 년이 지나고 한때 함께 리니지를 하던 그 단란주점 사장님이 연락을 해왔습니다. 나 이번에 포커 게임장 차린다. 같이 하지 않을래? 그 시절 바다이야기 오락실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암암리에 불법 포커장이 돌아가던 때였습니다. 솔직히 급전이 필요할 때 저는 전단지를 나눠주는 알바를 돕기도 했습니다.
발만 담근다는 생각으로요. 하지만 결국 그 가게는 단속에 걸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저는 겨우 모면했지만 제 친구들은 또다시 범죄의 늪으로 더 깊게 끌려들었습니다. 변곡점 다시 태국으로. 이천십 년대 초반 사설 사이트가 본격적으로 확장되던 시기였습니다. 친구들과 사장님은 결국 또 태국으로 향했습니다. 야, 마지막 기회야. 이번에는 진짜 크게 한탕할 수 있다. 저는 다시 거절했습니다. 어머니를 두고 갈 수 없다는 이유. 그 선택은 옳았지만 그렇다고 제 인생이 정상으로 돌아온 건 아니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더 깊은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사설 사이트, 끝없는 늪. 친구들의 손에 이끌려 들어간 사설 사이트. 처음엔 단순한 취미라 생각했습니다. 이건 그냥 게임이야, 시간 때우는 용도지. 하지만 그 세계는 달랐습니다. 프로토처럼 제한된 금액도 없었고 지면 끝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충전 버튼 하나면 또다시 베팅이 가능했으니까요. 처음엔 소액으로 시작했습니다. 만 원, 이만 원. 작게 땄을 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 야, 나 드디어 원금 복구했다. 오늘은 운이 터졌어. 이 정도면 생활비 벌이도 되겠다. 하지만 문제는 땄을 때의 그 희열이 너무 강했다는 겁니다. 한 번에 몇십만 원이 들어오는 기쁨. 그게 제 뇌를 완전히 장악해버렸습니다. 빚의 그림자. 처음 몇 번은 용돈과 알바비를 쓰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도박에는 본전 생각이 따라옵니다. 한 번 지면 다시 충전. 또 지면 다음날 월급에서 메꾸고. 그렇게 버티다 결국 월급 전체가 사라진 날이 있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현금 서비스 버튼을 눌렀습니다. 다음 달 월급으로 갚으면 되지 뭐. 단 한 번의 타협이었죠. 하지만 그것이 지옥문을 여는 열쇠였습니다. 카드론, 현금 서비스, 소액대출. 눈 깜짝할 새에 제 통장 잔고는 영, 대신 빚은 수백만 원으로 불어나고 있었습니다. 가족에게 들킬까 두려워. 그 당시 저는 아직 이십 대 중반. 부모님께 도박하다 빚졌다는 말은 죽어도 못하겠더군요. 창피함보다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숨겼습니다. 혼자 끙끙 앓으며 알바를 두세 개씩 뛰며 메꾸려 했습니다. 낮엔 피씨방, 밤엔 편의점. 하지만 빚은 줄지 않았습니다. 이자가 붙고 충동이 올라올 때마다 다시 판에 뛰어들었으니까요. 이번엔 꼭 따서 갚는다. 매번 스스로 다짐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갚기 위해 도박을 했지만 결국 더 깊은 빚의 늪에 빠져들 뿐이었죠. 깨달음보다 빨랐던 몰락. 처음 빚은 이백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오백, 칠백으로 불어나더니 어느새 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선택한 길이 결국 나를 삼키는구나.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빚은 저를 조여왔고 도박은 제 삶을 집어삼켰습니다. 후회. 돌이켜보면 시작은 정말 사소했습니다.
공익근무 시절 천 원을 걸어 십만 원을 땄던 그날. 그때 딱 그만뒀다면 제 인생은 달라졌을까요? 친구들을 따라 사설의 문을 연 날 제가 거절했다면 저는 지금 평범하게 살고 있을까요? 매일매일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도박은 후회조차 삼켜버립니다. 내일은 다를 거야. 이 희망 고문 하나로 다시 충전 버튼을 누르는 게 도박꾼이었습니다. 숨길 수 없었던 흔적. 저는 늘 완벽하게 숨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카드값이 밀려도 대출 알림 문자가 와도 절대 가족한테는 들키지 않을 거라 믿었죠. 하지만 세상에 영원히 숨겨지는 비밀은 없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무심코 집에 들어섰는데 아버지 얼굴이 싸늘했습니다. 야, 이거 뭐냐? 테이블 위에는 빨간 글씨로 가득한 제 통장 내역서가 올려져 있었습니다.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손이 덜덜 떨리는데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엄마의 눈물. 엄마는 제 얼굴을 똑바로 보지 못한 채 울고 계셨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고 사니? 우리 집안에 그런 돈 나올 것 같아? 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해? 그 말이 칼처럼 꽂혔습니다. 저는 울고 계신 엄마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죄송합니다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너무 가벼워 보였습니다. 아버지는 담배만 태우고 계셨습니다. 말없이 담배 연기만 내뿜으셨죠. 그 침묵이 오히려 저를 더 옥죄었습니다. 무너져가는 자존심. 그날 이후 집안 공기는 달라졌습니다. 아버지 눈빛엔 실망이, 엄마 눈빛엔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밥상에 앉을 때마다 저 인간은 도박으로 집안을 망치는 놈이라는 표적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친구들 앞에서 자존심 세우던 제가 이제는 집안에서조차 눈치를 보며 살아야 했습니다. 집안의 신뢰는 무너졌고 제 자존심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도박은 끊기지 않았다. 아이러니하게도 가족에게 들킨 그 순간에도 도박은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 이번엔 딱 한 번만 더 해서 갚자. 한 번만 따면 엄마 아빠한테 떳떳해질 수 있어. 이 미친 논리가 또다시 저를 잡아끌었습니다. 가족에게 욕을 먹고도 저는 여전히 사이트 로그인 버튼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정말 도박은 사람의 이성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괴물이었습니다. 가족의 절규. 어느 날 엄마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차라리 네가 집을 나가라. 안 보면 마음이라도 덜 아프겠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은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조차 버림받는 제 모습. 그게 바로 도박꾼의 말로였습니다. 집을 떠난 날. 그날 결국 엄마의 말이 제 등을 떠밀었습니다. 차라리 나가라. 네 꼴을 안 보면 마음이라도 덜 아플 거다. 집을 나설 때 제 손에는 낡은 가방 하나뿐이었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건 몇 벌의 옷과 충전기, 그리고 현금 오만 원. 이게 전부였습니다. 삼십 년을 넘게 살아온 집에서 쫓겨나듯 나가는 순간 저는 정말 패배자라는 단어의 생생한 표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고시원에서 맞이한 현실. 갈 데가 없어 고시원에 들어갔습니다. 좁디 좁은 방 매트리스 위에 몸을 눕히자 천장이 코앞에 닿을 듯 낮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벽지에는 담배 연기로 그을린 얼룩이 가득했고 옆방에서 들려오는 기침 소리가 새벽 내내 울렸습니다. 처음 며칠은 그저 눈물만 나왔습니다. 내가 어쩌다 이렇게까지 됐을까? 그런데 참 기가 막히게도 그 외로움 속에서도 문득 떠오르는 건 다시 베팅하면 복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일용직과 술, 먹고 살기 위해 하루하루 인력시장에 나갔습니다. 새벽 다섯 시, 겨울바람이 뺨을 때릴 때 줄 서 있는 제 모습은 처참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뭐라도 하려면 해야 했습니다. 벽돌 나르고 철근 들고 땀 범벅이 돼서 하루 십만 원. 남짓 손에 쥐면 그게 마치 큰돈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돈이 제 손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일 끝나고 씻고 나오면 저는 어김없이 편의점 앞에서 술을 들이켰습니다. 한 병쯤은 괜찮겠지. 그러다 보면 두 병, 세 병, 어느새 만 원, 이만 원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유혹은 계속. 고시원 침대에 누우면 휴대폰에 알림이 울렸습니다. 첫충 삼십 퍼센트 보너스 지급. 이번 주말 롤링 이벤트 진행 중. 도박 사이트에서 보내는 문자였습니다. 처음엔 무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일용직으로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삶이 너무 초라해 보이자 저도 모르게 손가락이 움직였습니다. 다시 한 번만, 이번엔 다를 거야. 그렇게 또다시 지옥으로 발을 들이는 순간이 오고 말았습니다. 무너져가는 정신. 베팅으로 잃고 또 빚이 늘어가자 저는 더 이상 사람답게 살지 못했습니다. 고시원에서 며칠 동안 씻지도 않고 컵라면만 뜯어먹으며 방바닥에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벽에 머리를 박으며 내가 왜 그랬을까를 외쳤지만 정작 또 입금 버튼을 누르는 저 자신을 막지 못했습니다. 어느 순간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을 보았습니다. 수염이 덥수룩하게 자라있고 눈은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저게 정말 내 모습이 맞아? 스스로도 낯설었습니다. 그래도 놓을 수 없는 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 어딘가에는 여전히 작은 희망이 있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을까? 내가 진짜로 단도에 성공해서 떳떳해질 수 있을까? 그 희망이 있었기에 저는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비록 오늘도 술에 취해 쓰러져 있었지만 언젠가는 다시 일어서야 한다는 희미한 의지가 제 안에 남아있었던 겁니다. 다음 편 예고. 고시원에서 맞이한 첫 추방 생활은 저를 더 나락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나 그 바닥에서 저는 뜻밖의 사람과 사건을 만나게 되면서 제 인생의 또 다른 국면이 펼쳐지게 됩니다.
낯선 목소리. 고시원에 들어온 지 한 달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밤마다 옆방에서 들려오는 키보드 소리와 억눌린 욕설이 점점 신경을 긁었습니다. 씨엑스, 또 꼬랐네 젠장. 분명 저와 같은 길을 걷는 또 다른 누군가가 있는 듯 했습니다. 그날도 술 한 병을 들이켜고 쓰러져 있던 저는 벽 너머에서 들려오는 신음 같은 한숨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마치 제 안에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죠. 너만 망가진 게 아니야. 여기 있는 놈들 다 같은 처지야. 옆방 남자와의 첫 대화. 결국 참지 못하고 노크를 했습니다. 문이 열리자 저보다 조금 어려 보이는 남자가 눈을 충혈한 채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방 안에는 노트북 화면이 켜져 있었고 에볼루션 바카라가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형도 해요? 애썼지. 지금은 끊었다고 말은 하지만 가끔은 또 생각나더라. 그 짧은 대화로 우리는 서로가 같은 중독자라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 둘은 자연스레 매일 밤 술잔을 기울이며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서로 다른 지옥. 그 남자는 스물여덟. 한때 아이티 회사에 다니다가 코인과 도박으로 일억 가까운 빚을 졌다고 했습니다. 저보다 훨씬 젊었지만 그의 눈빛은 이미 늙은 노인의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형, 나 가끔 생각해. 차라리 끝내버리면 속 편하지 않을까? 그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건 제가 늘 마음속에 품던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묘한 위로도 느꼈습니다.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나만 이렇게 망가진 게 아니구나. 기묘한 유대. 우리는 서로에게 거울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도박으로 잃은 제 지난 세월을 털어놓았고 그는 제 얘기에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역시도 부모에게 손 벌리며 살다가 결국 집에서 쫓겨나 이 고시원에 온 처지였습니다. 형, 우리 진짜 이번엔 끊어보자. 서로 지켜보면 되잖아. 그의 제안은 단순했지만 묘하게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서로의 핸드폰을 검사하고 사이트에서 오는 문자는 곧바로 삭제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흔들리면 같이 무너질 수 있으니 서로를 지켜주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유혹은 또다시. 하지만 도박의 유혹은 그렇게 쉽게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 남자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형, 오늘만 오늘만 십만 원만 해보면 어때? 둘이 같이 하면 덜 위험하지 않겠어? 순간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이게 바로 함정이라는 걸 알면서도 제 안의 악마가 속삭였습니다. 그래, 오늘만. 진짜 오늘만. 그날 밤 우리는 다시 노트북 앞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된 베팅. 그날 밤 우리는 정말 미친 듯이 몰입했습니다. 형, 이번엔 무조건 뱅커야. 느낌이 와. 그가 마우스를 움켜쥔 손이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제발 맞아라, 제발하며 모니터를 노려봤습니다. 첫 판은 기적처럼 맞았습니다. 십만 원이 이십만 원이 되고 또 사십만 원이 됐습니다. 순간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야, 우리 이번엔 진짜 운이 있나 봐. 그때만 해도 다시 지옥문을 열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배신의 순간. 문제는 세 번째 판이었습니다. 우리가 의논해서 플레이어에 걸자고 했는데 그가 순간 말을 바꾸더니 혼자서 뱅커에 베팅을 했던 겁니다. 야, 뭐해? 같이 하기로 했잖아. 미안 느낌이 갑자기 바뀌었어. 결과는 플레이어 승. 저는 돈을 날렸고 그는 혼자 웃으며 잔고를 확인했습니다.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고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같은 처지라 여겼던 놈이 결국 자기만 살겠다고 배신한 거였습니다. 무너지는 신뢰. 그날 이후 우리는 같은 방에서 술잔을 기울이면서도 전처럼 진솔한 대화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자주 노트북을 붙잡았고 제게는 차갑게 굴었습니다. 어쩌면 그날 제가 본 건 단순한 배신이 아니라 도박이 인간성을 어떻게 집어삼키는지에 대한 증거였는지도 모릅니다. 그때 제 안에서 이상한 각성이 일어났습니다. 아, 결국 도박 앞에서는 누구도 믿을 수 없구나. 심지어 나 자신조차도. 결심의 새벽. 며칠 뒤 그는 결국 고시원을 떠났습니다. 돈을 더 구하려고 아마 또 부모에게 손을 벌리러 갔겠죠. 저는 방에 혼자 남아 담배를 태우며 새벽을 지새웠습니다. 창밖으로 희미하게 비가 내렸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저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도박에 잃은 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제 자신이 얼마나 추하고 한심한 존재인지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절대 다시는 이 짓거리에 손대지 않겠다. 남겨진 빚. 결심을 했다고 해서 현실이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통장을 켜면 여전히 빨갛게 떠있는 빚 숫자가 저를 비웃듯 반짝였습니다. 은행 삼백팔십, 부모님께 삼백구십, 그리고 이곳저곳 흩어진 소액 채무들. 갚아야 할 총액은 제 한 달 월급으로는 턱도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퇴근길 버스 창문에 비친 제 얼굴은 더 이상 이십 대의 패기 넘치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서른두 살 초라한 직장인 빚쟁이. 그게 제 현실이었습니다. 다시 다가온 유혹. 결심을 한 지 보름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낯선 번호로 문자가 왔습니다. 첫 충전 삼십 퍼센트 보너스, 환전 오 분 보장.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삭제 버튼을 누르려다 문득 딱 한 번만이라는 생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딱 한 번, 십만 원만. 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두려워했던 건 도박 그 자체보다도 다시는 못 벗어날지도 모른다는 공포였습니다. 버티는 하루하루. 저는 결국 핸드폰에서 도박 관련 메시지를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들어가자마자 노트북 전원을 뽑아버렸습니다. 심지어 현금 카드도 아예 집 서랍 깊숙이 숨겨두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퇴근 후 텅 빈 고시원 방에 누우면 귀에 속삭이듯 들려왔습니다. 딱 한 번만 네가 땄던 그날처럼 다시 돌아갈 수 있어. 저는 이를 악물고 이불을 뒤집었으며 그 유혹을 견뎌냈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또 하루를 버텼습니다. 희미한 빛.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가 진짜 잃어버린 건 돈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걸요. 도박판에서 보낸 수천 시간 동안 저는 아무것도 쌓지 못했습니다. 경력도, 인간관계도, 꿈도. 그 사실을 인정하니 오히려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그래, 이제라도 다시 시작하자. 돈은 천천히 갚으면 된다. 중요한 건 내 인생을 되찾는 거다. 예상치 못한 사고. 단도를 결심하고 버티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회사에서 구조조정 이야기가 흘러나온 겁니다. 제 자리가 당장 잘리는 건 아니었지만 언제든 내일이 마지막 출근일이 될 수 있다는 불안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이래서 뭐하러 빚만 갖고 살지? 차라리 한 방으로 끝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머릿속에서 그날의 달콤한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처음 삼십만 원이 일억으로 불어났던 그 짜릿함, 그 환상. 손끝이 저절로 떨리며 다시 핸드폰을 잡을 뻔했습니다. 위험한 순간. 저는 그날 고시원 책상에 앉아 몇 시간을 버텼습니다. 사이트 주소를 치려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내가 또 이렇게 돌아가는 거냐? 만약 그 순간 로그인만 했더라면 다시는 이 자리에서 글을 쓰지도 못했을 겁니다. 그날을 넘기고 깨달았습니다. 도박의 유혹은 한 번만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찾아온다는 것을요. 진짜 단도는 돈을 끊는 게 아니라 습관을 끊는 것이라는 걸요. 작은 변화. 그래서 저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퇴근하면 무조건 헬스장에 들렀습니다. 돈이 없으니 저렴한 등록을 했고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위에 올라가 땀을 쏟아냈습니다. 몸은 지쳐 쓰러질 만큼 힘들었지만 신기하게도 머릿속은 맑아졌습니다. 그리고 다이어리에 하루하루 빚 상환 내역과 저축한 금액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빚이 천삼백, 천이백, 천백 이렇게 조금씩 줄어드는 걸 눈으로 확인하니 이게 진짜 도박으로 얻는 쾌감보다 더 큰 만족감을 주더군요. 다시 일어서는 길. 물론 아직 갈 길은 멉니다. 매달 갚아야 할 원금과 이자는 제 목을 죄고 때때로 문득 떠오르는 유혹은 여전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도박판에서의 승리는 일시적인 착각일 뿐 진짜 승리는 내 삶을 되찾는 것이라는 걸요.